어.
와, 와.
공부를 하셨어요. 아, 이 반칙 아닙니까 이러면?
제 피부 아닌 것 같은데.
주머니에 넣어요. <laughs> 어, 두 번째 오늘의 주제는 바로 여드름입니다. 다영님들과 좀 비슷한 연령대이신 분들이 이거를 가장 큰 고민으로 사-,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도 저희가 사연을 신청받았죠. 먼저 첫 번째 사연입니다. 저는 여드름이 얼굴이 아닌 가슴 쪽에 자꾸 납니다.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라고 말하면 주변 사람들은 얼굴만 보고 네가 뭐가 고민이냐고 자꾸 눈치 없는 사람으로 보는데 옷을 벗어 보여줄 수도 없고, 이거 여성분이신 것 같아요. 너무 스트레스예요. 몸에 나는 여드름 도대체 원인은 뭐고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전 근데 요즘에 살짝 좀 나긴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제 여름 되면 오프숄더도 입어야 되는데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너무 걱정이에요.
음,
털이 없는 부분들은 우리가 땀을 흘리고 그 땀들이 식는 과정들이 하는 부위가 어디냐면 얼굴, 가슴, 그리고 등. 땀이 나는 부위라서 피지선들도 되게 잘 많이 발달을 해 있어요.
등에 나면 우리가 보통 이제 바디 클렌저로 샤워를 하잖아요. 그 안에도 아나 바 성분이 들어있는 게,
네. 그런 애들이 있어요. 뭐 가슴이나 등 부위만 얼굴에 바르는 클렌저 써주면 돼요.
네네, 어, 그렇군요.
네, 아까워하지 말고.
그 아까워서 그게 문제죠.
아니 근데 몸 다 쓰는 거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 부분만.
그 정도 쓰실 수 있죠.
네, 아유, 가능하죠.
네.
그럼 다음 사연 읽도록 할게요. 학생 때도 안 나던 여드름이 직딩이 되고 나서 갑자기 나기 시작했습니다. 피부가 뒤집힐 만한 생활 습관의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매일 아침에 화장할 때마다 너무 화가 납니다. 성인 여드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제발 알려주세요. 저는 약간 이런 것들을 하나씩 구비해두고 있어요. 이렇게 스팟, 그 부분만 딱 케어할 수 있는, 더 이상 번지지 않게 막아주는.
맞아요. 거기에 들어간 성분들이 어, 바하가 제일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몇몇 뭐 장미 폴리페놀이나 이런 성분들은 이게 여드름이 복합적이거든요. 한두 가지로 해서는 사실, 사실 잘 해결이 되진 않아요. 균도 어느 정도 억제를 해야 되고, 그리고 빨갛게 되잖아요. 진정도 좀 시켜야 되고, 아까 보여주신 한율이나 그런 제품들도 비슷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자, 화장품 얘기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다 연관이 되어 있어서. 그럼 다음 사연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요새 페북 보면 여드름 피부가 사용하는 메이크업 제품 광고가 엄청 많던데 메이크업 제품으로 여드름이 진정된다는 광고 솔직히 혹하는 건 사실이거든요. 정말 효과가 있는지, 여드름 피부가 써도 안전한 건지 진실이 궁금합니다. 여기에 가로치고 논코메도제닉이라고 써있네요.
음, 그러니까 논코메도제닉 테스트는 어떤 거냐면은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써서 여드름이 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이 제품을 바르면 여드름이 치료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치료는 보통 병원에서 파는 약이 하는 거고, 논코메도제닉 테스트가 써있는 메이크업 제품이다 그러면은 최소한 아, 이 제품 때문에 여드름이 생기진 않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컨실러라든지 네. 보통 이제 파운데이션이나 이런 이제 국소 부위를 가릴 수 있는 커버 제품에 보면은 non-comedogenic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고, 주사기 모양으로 생겨서 마치 기초 제품인데 그 컨실러 본 적 있어요?
어, 저 그거 본 적 있어요. 네.
그 제품이 아마 non-comedogenic의 성분이 어느 정도 들어가 기능이 있는.
아, 저도 그거 써보고 싶었는데.
음, 그래서 컨실러 안에 보통 그런 이제 기능적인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럼 다음 사연 읽도록 할게요. 저는 삼백육십오 일 트러블을 달고 사는 극극극 민감성 피부입니다. 극이 세 개나 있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 메이크업 할 때도 고민이 너무 많아요. 두껍게 가리자니 트러블을 더 악화시킬 것 같고, 그렇다고 안 가리자니 유유유. 일단 패치 같은 걸로 가리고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이 방법 괜찮은 걸까요? 안전하게 트러블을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붙이는 스티커형의 이제 패치는 보통 많이 하긴 하지만 메이크업을 이제 우리 초보자 경우는 잘 못하잖아요. 컨실러를 먼저 그 패치 위에다가 꼼꼼히 발라서 위에는 커버가 되는데 그, 그렇죠.
아, 패치 위에다가? 네.
틈이 생기잖아요.
음, 음, 음.
그 틈 사이.
옆에 어떻게 해야 되죠?
틈 사이에는 브러쉬에 컨실러 묻혀서 꼼꼼히 안쪽을 메운 다음에 그 위에 다시 파운데이션을 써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다 보니까 이게 티가 되게 많이 나죠.
아,
그냥 패치만 딱.
뜨거나.
네.
그래서 나 여드름 되게 많아요 라는 걸 오히려 더 보여주는.
맞아. 패치 막 이렇게
음, 음, 음.
맞습니다.
덕지덕지.
어떤 분들은 파운데이션을 하고 그 위에 패치를 붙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패치를 이렇게 떼면은
아, 네.
동그라미.
여기에 파운데이션이 많이 묻어있는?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거 효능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음, 맞아요.
네. 패치도 보통 대부분 살리실산이 액티브 성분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코팅이 되나?
네.
음.
거기에 함침되어 있어서 그냥 아무것도 스킨케어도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붙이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아무것도 크림도 안 바른 상태에서요?
네. 네.
약간 매트한 제품의 파운데이션이라든지 컨실러를 이용해서 커버를 해서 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죠. 네.
그럼 그걸 볼 수가 있나요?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장님, 아, 이런데 뾰루지 자국이 있는데
다행이네요.
아, 오늘 촬영을 위해서 하나 <laughs> 뾰루지를
<laughs>
네.
만드셨나요?
만드신 거죠?
딱 며칠 전에 하나 났더라고요.
네. 그리고 뭐 모르긴 몰라도 딱지가 생기면서 그런 흔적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런 부분까지 우리가 좀 말끔하게 오늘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클렌징 이제 티슈를 닦아냈고요. 그죠?
빨가벗은 기분이에요.
음, 보이죠? 어, <laughs> 노세범 이제 토너예요.
<laughs>
이니스프리 제품이고, 이 제품은 피부의 트러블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진정을 시켜주는 스킨이죠. 자, 그래서 뽀도득 뽀도득하게 이 부위를 좀 닦아내주세요. 이렇게.
콧물 토너 같은 제형은 차라리 안 바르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린 거죠?
맞아요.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닦토, 닦아내는 토너는 사실 스킨케어의 첫 단계이자 클렌징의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너무 말랐을 때 붙이지 말고요. 패치는 바로 붙이셔야 됩니다.
네.
붙여볼게요. 자, 우리 여기. 자, 붙인 다음에 손으로 딱 해서 꾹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스펀지로 이렇게 두드려주세요. 한번. 이 단계를 되게 무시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걸 꼼꼼히 하지 않으면요, 나중에 떨어질 수가 있어요. 네.
어, 아, 이거
자, 컨실러는 이렇게 리퀴드 제형이에요. 보시면은 되게 많이 써보셨을 텐데 근데 제가 왜 두 가지를 가지고 왔냐면은 여드름의 붉은 트러블은 한 가지 컬러로 어, 커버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다는 거.
아.
그래서 이게 아티스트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건 좀 적어놔야 됩니다. 그렇죠?
어, 네.
그래서 이게 웜 타입의 컬러를 먼저 손등에 한번 드러내고요. 자, 다음에 붉은 느낌이 살짝 있는 쿨 타입의 이런 헤라 제품이에요.
아.
컨실러를 찍어서 두 가지 컬러를요 믹스를 할 겁니다.
오.
이게 보통 이제 일반 이제 분들은 이렇게 찍어서 바로 쓰죠.
네.
그러다 보면은 양이 조절이 안 되고 커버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때는 문지르지 말고요. 두드려 주세요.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돼요. 터치, 터치. 가장자리에 이게 띠가 보이나요? 카메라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경계가 보이죠?
저, 저게 제일 문제 아니에요? 네, 동그랗게 보이잖아요.
자, 이 경계를 사이사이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꼼꼼히 해주셔야 됩니다.
아, 저 사이사이를 이렇게
네.
네,
붓끝으로 하는 건가요, 지금?
맞습니다. 브러쉬를 이용해서 경계를 살살살살 풀어주시는 거죠.
사실 여드름이 났을 땐 제일 좋은 거는 집 밖에 안 나가는 건데.
맞아요.
<laughs> 아무튼 아, 회사는 가야죠.
어, 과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저 여드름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저 못 갈 것 같다고 막.
회사는 가야지. <laughs> 회사는 가야 되고.
<laughs>
저는 약간 밝은 바닐라 컬러랑 약간 핑크톤이 살짝 도는 컬러를 살짝 섞어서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또 이용해서 써볼게요.
실제로 이번에 에뛰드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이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어요.
맞아요. 베리에이션 되게 많죠.
네. 네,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피부를 딱 선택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지금은 우리가 패치를 발랐기 때문에 노세움 파우더보다는 컬러감이 좀 있는 파운데이션 컬러랑 비슷한 제품의 파우더를 그래서 충분하게 안쪽에 경계 부위에 두드려 주셔야 돼요. 어때요?
이거 아까 제 피부 맞아요?
어, 당연하죠. 당연히 피부예요.
어, 패치도 진짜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음.
제 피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컨실러 컬러 두 가지 쓰는 거.
음.
그 법칙 꼭 쓰시면은 컬러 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다영님이 보통 블러셔를 아까 하고 오셨잖아요.
네.
그 팁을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여드름이 있거나 트러블이 있을 때 이제 블러셔를 하게 되면은 붉은 부위가 더 붉게 보일 수가 있어요.
아.
조금만 참으시고 그때는 쉐딩 제품을 이용해서 이제 윤곽선을 다듬어서 얼굴이 조금 작고 입체감 있게 보이는 정도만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포기할 순 없지만 그래도
네, 맞습니다.
그때만큼이라도.
어, 포기할 건
그때만.
잠깐.
포기해야 돼요, 진짜.
<laughs>
네.
그러니까. 네, 오늘도 이렇게 솔루션을 드려봤는데 여러분들 고민 해결 되셨길 바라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주저하지 말고 물어봐 주세요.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밤을 새서라도 공부를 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네, 저도 메이크업의 내공을 열심히 연습해서 <laughs> 쌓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메딕은 유튜브 채널과 뷰티포인트 어플을 통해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번 화도 좋아요와 댓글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또 좋은 팁 있다고 친구분들에게 많이 많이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laughs>